안녕하세요. 뮤배상담소 뮤지컬 코치 이도희입니다. 오늘은 뮤지컬 노래 잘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가요도 있고 성악도 있고 다른 노래하는 장르들은 많은데 그 중에서도 뮤지컬 노래를 잘하려면 어떤 요소들이 필요할까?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노래를 잘하려면 여러 요소들이 필요하지만 먼저 첫 번째, 개방감 있는 소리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개방감 있는 소리, 열린 소리, 공명감 있는 소리, 이렇게 좀 더 튀어나올 수 있는 발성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악이나 다른 장르에 있던 분들도 뮤지컬로 넘어올 때 이 소리를 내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십니다. 그냥 넘어오지 않으세요. 공부 진짜 열심히 하십니다. 왜냐하면 뮤지컬 노래라는 것은요, 감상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대사 전달의 목적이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듣기에 좋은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알아들을 수 있는 노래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소리를 잘 낸다 이런 개념을 넘어서 말을 하는데 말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게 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 좀 더 개방감 있고 튀어나와 있는 소리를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개방감 있는 소리를 가지고 아주 큰 성량으로 운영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다른 장르에 비해서 더 큰 성량이 요구되는 것 같아요. 어떤 배우의 인터뷰를 봤는데 가수를 하다가 배우로 들어왔을 때 뮤지컬 배우들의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다. 스피커를 틀어놓은 줄 알았다. 이런 인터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성량이 다들 큽니다. 이유는 뮤지컬 텐션이란 말 들어보셨죠? 뮤지컬이라는 장르 자체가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텐션이 높습니다. 오케스트라도 들어오고 춤을 추기도 하고 굉장히 다이나믹해요. 그러니까 내가 성량이 작으면 이게 묻혀서 들리지도 않습니다. 오디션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디션을 보기 때문에 성량이 크고 에너지가 클수록 도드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배역들을 만나보면요, 뭐 많은 앙상블들과 많은 배우들이 함께 있지만 유독 성량이 좀 크다 이렇게 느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개방감 있는 소리와 함께 큰 성량을 다룰 줄 아는 것도 뮤지컬 노래를 잘 부르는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그 다음에 고음을 낼 줄 알아야 됩니다. 왜 고음이 맨 앞이 아닐까요? 우리 보통 뮤지컬 노래를 배우거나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다고 하면 아, 고음을 내는 법을 연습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개방감 있고 큰 소리로 고음을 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고음을 낼 줄 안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처음에 고음을 익힐 때도요, 그냥 다 모든 고음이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뮤지컬에서의 고음은 개방감 있고 큰 소리, 이게 받침이 되는 고음이어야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육을 키우는 걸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디빌더 같은 근육을 키우고 싶은데 발레를 배우면 될까요? 안 되겠죠? 보디빌더 같은 근육을 키우고 싶다면 그것을 전문적으로 훈련하는 곳에 가서 훈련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혼자 연습한다고 그만큼의 프로페셔널한 근육이 나오지 않겠죠? 또 발레리나가 되고 싶으면 발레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런 근육을 갖겠죠. 둘 다 매우 강하고 매력적인 근육이지만 내가 어떤 근육을 갖고 싶은지에 따라서 훈련의 방법이 달라질 겁니다. 그러니 본인이 만약에 뮤지컬 노래를 잘 부르고 싶다면 뮤지컬 발성에 대한 이해가 아주 정확히 들어있는 선생님에게 레슨을 받거나 코치를 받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유독 타 장르에 비해서 굉장히 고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음에 대한 훈련은 필수적이죠. 사실 몸에 대한 작동 원리를 알고 소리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나면 고음을 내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모두 같은 몸을 갖고 있잖아요. 눈, 코, 입도 달렸고 공명기관 똑같고, 그렇기 때문에 모두 훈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뮤지컬 노래를 잘하려면 개방적인 소리와 큰 소리로 고음을 낼 수 있는 것, 여기까지가 뮤지컬에서의 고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훈련을 하셔야겠죠. 네 번째, 뮤지컬 노래를 잘 하려면 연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뮤지컬 배우지 뮤지컬 가수라고 불리지 않습니다. 그 말은 첫 번째에도 말씀드렸지만 대사 전달의 목적이 매우 강하다는 거예요. 대사만 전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감정도 전달해야 되고 상황의 변화도 전달해야 되고 넘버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뮤지컬 넘버의 이해에 대해서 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연기를 잘하시려면 꼭 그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개방감 있는 소리도 대사 전달을 잘하기 위해서고 성량이 큰 것도 마찬가지고요. 고음을 잘 내야 되는 것도 연기를 하는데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고음을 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 고음이 편안해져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뮤지컬 노래를 부를 때는 연기적인 요소들이 충만하게 들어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어떻게 되죠? 감정을 넣으면 고음이 무너진다든지 발성이 흐트러진다든지 개방감 있는 소리가 없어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잘 나오게 하면서도 감정이 들어가 있는, 연기가 되고 있는 그런 발성을 구사했을 때, 그런 훈련을 했을 때 뮤지컬 노래를 잘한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연기를 뺀 뮤지컬 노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뮤지컬 노래를 잘 하려면 신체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 우리는 움직이면서 노래를 부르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서서 마이크를 들고 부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움직이죠? 걷기도 하고 손도 움직이고 춤도 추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노래가 막 흔들리겠죠. 그리고 뚝딱뚝딱 거리게 됩니다. 내가 그냥 서서 노래방에서 부를 땐 되게 잘 불렀는데 뮤지컬 노래를 부르려고 딱 서서 움직여서 한 걸음을 걷는 순간 어색한 거야.
이거는요, 그냥 타고나는 게 아니에요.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신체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연기적인 신체 훈련도 필요하고요. 또 뮤지컬 배우는 음악과 함께 하기 때문에 이 리듬감 훈련, 춤에 대한 훈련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움직임 훈련은 뮤지컬 배우에게 너무나 필연적인 것이기 때문에 의외로 노래나 연기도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만 무용, 움직임 훈련이 시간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쉬지 않고 움직임 훈련은 계속해야 됩니다. 몸은 생각보다 근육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조금만 쉬어도 그 감각을 잃기가 매우 쉽습니다. 뮤지컬 배우라면, 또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다면 신체 훈련을 끊임없이 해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실제로 지금 뮤지컬 배우를 하고 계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신체 훈련을 계속 하고 계십니다. 노래를 제일 많이 할 것 같지만, 물론 노래도 많이 하죠. 연기도 많이 하고 하지만 신체 훈련은 정말 꾸준히 하고 계십니다. 노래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신체 훈련을 쭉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뮤지컬 노래를 잘 부른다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왜? 할 게 너무 많거든. 보통 예술할 때 재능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내가 노래를 잘하는 재능이 있어. 어, 근데 춤을 못 추네? 그럼 춤을 노력해야 되죠. 춤을 잘 추는 재능이 있어. 어, 근데 노래를 못하네? 그럼 노력해야 되죠. 근데 내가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는데 연기를 못하네? 그럼 또 노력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다 잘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뮤지컬 배우는 전원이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힘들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셔야겠죠. 앞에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요소를 목표로 두시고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뮤지컬 노래도 부를 수 있게 되고 또 훌륭한 뮤지컬 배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최선을 다해봅시다. 우리 곧 필드에서 만나요.